안녕하십니까. 로또 7인방입니다. 로또 1004회 당첨 예상번호 16수 선정을 위한 기본자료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03회 결과를 봅니다. 1003회는 1번, 4번, 29번, 39번, 43번, 45번, 그리고 보너스로 31번 당첨 나왔습니다. 저희들 예상했었던 당첨 예상 번호에서는 45번, 그 다음에 4번, 이제 29번이 당첨이 나왔고, 평균보다 평균은 했습니다. 어쨌든 당연히 자연스럽게 면피 정도 했는데, 그 기월을 보면 어쨌든 주간별로 볼 때 1주차, 예상했었던 1주차, 그리고 6주차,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장기 미출수 뭐 이런 부분이었는데, 가장 많은 부분을 들이댔던 이제 3주차는 걸르고 갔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간별로 좀 내용을 디테일하게 보면, 1주차 예상했던 대로 이제 3주차가 지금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2주 연속을 이제 걸르고 가는, 이제 다음 회차가 되면 이제 2주 연속을 쉬게 되고, 그러니까 2주와 3주차가 지금 이제 2주 연속이 되겠습니다. 아마 4주차는 이미 그 상황에서도 지금 당첨률이 꽤 높이 나와 있었기 때문에 아마 1004회에서는 4주차는 건너뛰지 않을까. 그리고 뭐 6주차는 당연히 나와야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원래 가야 될 수치 대비 상당히 많은 5개나 있었으니까 뭐 당연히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 와중에 또 7주차가 하나 이제 겨들어왔다. 7주차. 이런 것들이 이제 쉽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기 미출수에서는 저희는 21, 30번, 40번을 생각했었는데 이제 43번이 하나 나왔고, 뭐 요렇게 됨으로써 이제 자연스럽게 여기는 이제 5자가 됐을 것이고, 따라서 1003엔 5자가 됐을 것이고, 이제 그 한 번 정도 더 장기 미출수는 나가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 구성되어 있는 구성표 전체적으로 좀 보겠습니다. 아니, 관심 구간 한번 봅니다. 우선 전체적인 그림상으로는 저희들이 생각할 때는 구간별에서는 1, 2, 3 정도를 예상했었는데 결과는 2대 1대 3으로, 여기 말씀드린 대로 3구간은 일단 뭐 3개가 나왔습니다만은 1구간과 2구간이 이제 뒤집어진 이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뭐 그 다음에 기간별에서는 3대 2대 1 정도 생각했었는데 결론은 다시 한번 2대 3대 1입니다. 지난번 회차가 2대 4대 0이었는데 이번에도 다시 2대 3으로 가는 그런 상황으로 한 번 더 패턴을 한 번 더 끌고 가는 그런 모습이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기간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3구간이 지난 회차에서 4개나 나왔었는데 다시 한번 3이 나오는 이제 이런 형태로, 제가 이제 이런 말씀 드리는 게 그겁니다. 네, 제가 하는 이 나름의 이런 그 어프로치 하는 방법이 시기적으로 항상 너무 빨리 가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는데, 그 빨리 가는 그 포인트를 어디서 잡을 거냐, 이런 생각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즉 말씀드리다시피 관심 구간에서 구간별에서 지난 회차에 4번 나왔는데 이번 회차도 또 3번이 나오는 이런 경우, 물론 이 경우는 워낙에 3구간이 당첨 횟수가 적어서 뭐 저희들도 3을 다시 생각하긴 했습니다만은, 그런데 이제 기간별에서 보면 지난번에 2대 4대 0이었기 때문에 저희는 3대 2대 1로 생각을 했었고, 즉 단기 미출수가 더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론은 한 번 더 단기 미출수가, 그러니까 최근 당첨수가 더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습니다만은 실제로는 단기 미출수가 한 번 더 나오는 그런 상태가 됐다. 뭐 이런 거를 뭐라고 법칙으로 말씀드릴 수 없지만 어쨌든 자꾸 제가 머릿속에 이제 이런 걸 축적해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체 현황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 현황표를 보면 우선 눈에 띄는 거는 기억하실라는지 모르겠는데 이 37, 8, 9 그러니까 면피를 할 거냐 말 거냐 라고 하는 것의 기준은 여기 말씀드린 3셀, 그리고 이제 두 개씩 선택을 한, 그 다음에 7셀, 그리고 여기 와서 10셀, 그리고 넘어와서 13셀. 이거는 한 셀에 두 개를 선택한 그런 항목이라 여기서 당첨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가 최소한도 흥망성쇠의 어떤 그 기준은 될 거다. 뭐 이랬는데 결론만 말씀드리면 지금 이렇게 예상했었던 4개, 4개에서 결국은 2개가 당첨이 나왔다는 겁니다. 두 군데에서. 문제는 이 13셀인 경우에 3개 중에 2개를 잡았는데 그 2개 빼고 이제 다른 하나에서 나왔다. 이제 이런 일들이 뭐 아슬아슬하게 되는 거지만, 이런 일이 일어날 때 우리가 무엇을 해봐야 될 거냐면, 과연 말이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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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있는 이것들 중에, 즉 37, 8, 9 이것들 중에 실제 데이터 값으로 한번 비교를 해봤나. 이게 각 분야별로 골라서 왔었지만 같은 셀 내에서의 비교는 사실 안 해봤습니다. 근데 이걸 전체 셀을 다 할 수는 없는 거고, 지금 이렇게 세 개 중에 두 개를 골라간 셀들은 데이터 값을 한번 봐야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생각을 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면 사실은 37, 8, 9에서 그림상의 위치를 보면 이제 주간별로 택했느냐 아니면 단자리를 택했느냐 이제 이런 문제고, 뭐 여기 이렇게 보면 아마 39번은 7주 차였고 이것이 한 개밖에 없었기 때문에 아마 데이터 값 무시하고 무조건 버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한번 좀 챙겨갈 부분을 좀 생각해 보는 거고. 자, 그래서 말입니다. 1003회는 일단 제가 저와 같이 공유한 그 최소 조합표에서 일단 4번을 받으신 분들, 패턴 4번을 받으신 분은 일단 메이드가 됐고, 또 한번 패턴 넘버 6번을 받으신 분들도 일단 기본으로 5등을 하셨을 텐데, 아마 걔들 중에는 이 중에 이 오토가 있었기 때문에 5자도 당첨이 되신 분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5자도.
그리고 이제 이런 게 아쉬운 겁니다. 요런 부분이 이제 6번 패턴의 여섯 번째 같은 경우에는 요게 이제 보너스도 사실은 들어가 있습니다. 보너스로. 그러니까 이제 이게 4개를 맞을 때 이런 현상이 생기면 이것이 아차상으로 갈 거냐 아니면 3등으로 갈 거냐 뭐 이런 가늠에 서게 되는 케이스가 되는 겁니다. 좀 하여튼 나름대로 그렇게 나쁘지 않았던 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1004회 기본자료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합니다. 뭐 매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저희들이 당첨 예상번호 선정에 가는 과정은 뭐 이러저런 절차로 그 과정은 거치고 있습니다만은 큰 전제는 어쨌든 어쩐 긴 시간이 지나면 45개 번호는 골고루 나올 거다. 단 골고루가 바로바로 골고루는 아니고 어쨌든 어떤 큰 굵은 그림으로 골고루 쪽으로 갈 뿐이지 그것이 딱 시간에 맞는 건 아닙니다. 자, 1004회에 대한 구간 분석. 제가 이 구간에서 처음으로 2대 2대 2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기본적으로 나올 때도 됐습니다. 2대 2대 2라는 이 부분이 뭐 한 번 있었긴 한데, 근데 그 이유는 이런 겁니다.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단기 미출수 쪽으로 보면 지금 한 끗 차이지만 1구간이 제일 많습니다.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24주까지 늘려보면 1구간이 어떻게 보면 제일 적습니다. 반면에 제일 많은 거 위주로 보면 장기간으로 볼 땐 2구간이 제일 많습니다만은 제일 당첨이 나왔습니다만은 단기적으로 보면은 2구간이 제일 적습니다. 즉 이런 이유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해서 이번 회차는 그냥 나오는 대로 2대 2대 2 정도로 다 와도 어쩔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간별에서는 확률적으로 일단 최근 당첨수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열로 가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표본의 개수도 상대적으로 많이 많습니다. 많이. 따라서 다음 회차는 어쨌든 최근 당첨수가 3개 정도 나온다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 특히 단기 미출수가 이미 2번 연속 선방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의외는 지금 이겁니다. 이 장기 미출수가 보면 간혹 이렇게 둥단지가 이렇게 7이나 9개 뭐 이렇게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이렇게 2개씩 나올 때가 있습니다. 즉 7 이상급 개수가 7, 8, 9 이 정도 되면 나올 수도 있다 이런 겁니다. 따라서 이번 회차는 장기 미출수는 여기 하나로 돼 있지만은 하여튼 뭐 3개 이상은 출하를 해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즉 장기 미출수 쪽에 셋 이상은 베팅을 쳐야 된다. 주간별표 봅니다. 주간별표. 이제 뭐 여러분들도 조금은 이제 감을 좀 잡으실 것 같은데, 당연히 1, 2차, 1차와 1주차와 2주차를 볼 때 1주차는 뭐 항상 이 숫자가 모자라게 돼 있는 거니까 이번 회차는 어쨌든 2주차가 나와야지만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3주차와 4주차에서도 둘 다도 다 가능성이 있는데 이번 회차는 3주차가 되지 않겠나. 뭐 어쩌면 3주차는 풀베팅을 해도 별로 손해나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3주차에. 그리고 이제 4주차 단기 미출수 쪽으로 넘어가면 개수도 많고 있는 상태에서 5주와 6주는 이제 당연히 5주차가 선발이 돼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7주와 8주 역시 7주차가 왜 이렇게 많아? 뒤쪽 나올 정도로 많으니까 7주차가 되지 않겠나. 그리고 이제 그 뒤로는 스물스물입니다. 스물스물. 따라서 이 모자라는 부분들을 여기 장기 미출수에서 채워야 될 것 같고, 뭐 앞에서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제 여기가 드디어 이제 5가 됐고, 여기 이제 이런 거 한 번 더 나와야 될 것 같고, 뭐 어쩌면 더 한 번 더 나올지도 모르고, 그런데 요것들이 보면 요렇게 인터벌을 어느 정도 가지면서 4자가 나온다는 겁니다. 4자. 이 4자의 의미는 장기 미출수가 무려 2개가 나왔다는 뜻인데, 장기 미출수에서 2개가 나오고 나머지가 이제 여기서 4개가 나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요번 회차 장기 미출수 잘 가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15셀 분류표, 이게 뭐 15개나 있으니까 여기 9개는 무조건 안 나올 텐데 좀 고르기 애매했습니다. 왜냐면 우선 27번은 1셀은 일단 얼른 골라볼 수 있습니다. 왜? 27회 40, 48주 대비 27회 당첨이 최고 당첨분입니다. 그런데 마침 지난주에도 또 당첨이 나왔길래 1셀 정도 아마 제외수 되지 않겠나. 그 다음에 2셀에서는 제일 많은 게 23번 나온 놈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지난주가 비었기 때문에 진가민가 하지만 한 주 정도면 안 나올 때 더 갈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6셀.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요거 역시 애매합니다만은 유일하게 2주 연속 당첨을 낸 이 15셀. 일단 제외수로 생각하고 검토를 들어갑니다. 뭐 그러다가 따져보면 이제 이것저것 모순되면 이제 버리게 되는데 어쨌든 일단 그렇게 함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9그룹 구지그룹표, 이것도 뭐 여기서 무려 9개나 있으니까 3개 안 나올 텐데 지금 현재로는 꼭은 아닙니다만은 최근 6주와 12주로 이렇게 나눠 볼 때 다소 광분하고 있는, 즉 많이 나오고 있는 주가 4그룹과 9그룹입니다. 그 중에서 9그룹이 지금 4주 연속 당첨을 내고 있어서 4주 정도 갖고 9그룹에서 나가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예상을 해봅니다. 9그룹표 구지가 그나마 좀 제외수가 되지 않겠나. 그 다음에 이제 단자리도 이게 이제 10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중에서 4개는 무조건 안 나옵니다. 이제 뭐 단자리는 사실은 이게 이것을 하나에 여기서 이렇게 저렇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룹표로 만들긴 했습니다만은 섞는다는 의미로 이게 다른 그룹표에 비해서는 확률적으로 별 일관성이 없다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어쨌든 1, 2, 3, 4, 5까지에서는 이번 회차는 제가 단자리 4번대를 예상을 해봅니다. 그건 뭐 제일 많이 나온 그룹이면서 지난주에 당첨이 나왔다는 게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걸 둘로 나눠서 볼 때 어쨌든 지난 전주의 반 하프, 지난 하프에서 무려 10개나 나오고, 그리고 이제 요새 와서 지금 잠깐 주춤한 상태라 조금 더 주춤할 수도 있지 않겠나? 그리고 이제 마침 지난주에 당첨이 나왔기 때문에 뭐 그러저런 고민 끝에 4번을 일단 제외수로 생각했고, 6, 7, 8, 9, 10은 개수도 많지 않고, 단지 이제 문제가 여기서 제일 많이 나온 놈이 6번, 단자리 6번대인데, 뭐 사실은 1, 2, 3, 4, 5에 비해서는 많은 것도 아닙니다. 근데 이제 이 6, 7, 8, 9, 10은 <coughs> 어차피 구성 인자가 4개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단자리 6번대가 지난 2주 연속 지금 법방을 치고 있었기 때문에 제외수로 말씀을 드리기 예상하기에는 조금 자격 미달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것을 전체 표와 나름의 그런 앞뒤 전후의 흐름표하고 좀 비교를 해봤는데, 이제 여기서 제가 주로 보는 부분은 이겁니다. 셀과 주간이 당첨이 예상대로 겹치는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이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물론 거기에 양념으로 단자리표가 들어가면 뭐 더 좋겠습니다만은, 단자리라는 것이 어차피 팀별로 한 칸 건너뛰기 나오기 때문에 이건 몰빵하기는 좀 쉽지 않다. 어쨌든 그런 면에서 보면 1구간에 6, 7, 8, 9, 10에 해당되는 이 부분, 그리고 2구간으로 가면 그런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이 불행하게도 별로 없다는 겁니다. 여기 요 부분, 즉 27, 8, 9, 10. 그리고 아예 3구간은 그렇게 되는 부분이 안 보인다. 뭐 이렇게 이제 예상이 돼서, 그렇다고 하면 결국은 지난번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번에 2구간이, 아니 3구간이 좀 많이 나왔는데, 이 그림상으로 보면 3구간은 뭐 둘둘둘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어마무시하게 선택이 되지 않을까. 하여튼 뭐 이런 고민들을 가지고 각 번호별 데이터 값이 나오면 그거 갖고 제가 최종 자료 분석해서 목요일 날 아침에 말씀드리도록 합니다. 이런 그림표, 즉 여기 보면 장기 미출수가 이제 9개나 돼 있는데, 여기 14에서 16주가 결국 밭입니다. 밭. 여기서 고르고 그 다음에 여기 4개 중에서 고르고 여기서 2개에서 3개를 고르고 여기 그 17 여기서부터는 1개가나 아니면 포기하거나 뭐 이 정도로 엔트리를 몰고 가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어쨌든 그런 최종 결론은 제가 목요일 아침에 다시 그 최종 분석 결과를 말씀드리면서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